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이십사일자 여러분들과 오늘 폴라리스AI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지난달 삼월에 고점을 찍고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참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드디어 이렇게 저점 지지라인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폴라리스AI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명확하게 이야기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모두 담아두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선물에 대해서도 빠짐없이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폴라리스AI, 제가 주가가 빠지는 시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이천이백오십 원 가벼운 지지라인이 있지만 이 라인 깨고 주가가 내려오게 된다면 천칠백 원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기본적으로 이천오백 원 깨는 이 시점에 손절을 하고 주가가 지지를 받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시는 게, 다시 한번 신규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고 몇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손절이 쉽지 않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저점 라인에 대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칠백오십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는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 가셔야 됩니다. 지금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시고요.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일 차 목표가로 바라보실 수 있는 가격대가 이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입니다. 이 라인까지 주가가 올라와 주었을 땐 추가 매수했던 비중들 덜어내면서 여러분들이 원래 비중으로 맞춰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부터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부분, 충분히 폴라리스AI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아직까지 충분히 반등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폴라리스에이아이가 아이티 서비스 사업이 부각되면서 에이아이와 아이티에 대한 결합, 시너지에 대한 가능성이 강하게 부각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시 한번 저점에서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고요. 아직까지 대세 상승이 끝났다고 보기에는 너무 이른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 들어왔던 거래대금, 주가가 빠지는 동안에는 말라 비틀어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중간에 반등하려는 모습 보여줄 때만 거래대금이 들어오고요. 주가가 빠지는 동안에는 거래대금이 말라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폴라리스AI 관련 호재가 조금만 붙어준다면 다시 한번 대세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매일같이 챙겨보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여덟 시 반부터 방송 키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폴라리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도 소통을 하시고 실제로 이 폴라리스AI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폴라리스AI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매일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겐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시가 매수했던 단타 종목 수익을 어떻게 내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종목 쎄트렉아이와 제이투케이바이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이름 박영재가 등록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여기 배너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시간이 확인되실 텐데 사월 이십사일 오늘자 장전인 여덟 시 오십육 분에 이렇게 제가 이백오십삼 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쎄트렉아이와 제이투케이바이오 두 종목 모두 강하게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없다는 거죠. 쎄트렉아이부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단타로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구간 충분히 만들어준 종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이투케이바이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 오늘 지수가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지금은 십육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지만 충분히 장중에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움이 없는 종목으로 알려드렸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고 끝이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매일같이 아홉 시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매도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단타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내가 본업 때문에 시간이 조금 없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시작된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부분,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온 부분 확인한 이후에 이 재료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에이아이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 부품에 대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개발이 완성되었을 때 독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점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 핵심 부품 중에 하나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종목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오월부터 기사 나오게 되었을 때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력들을 토대로 더욱 강한 부각을 받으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이 끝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눌림 시점에서 저점에서부터 대량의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저점 라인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 눌림 구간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오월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기사가 나왔을 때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힘드셨던 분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 꼭 놓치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문자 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함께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단순히 이렇게 재료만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